아, 여기 왔었대? 여기 왔었대?
응. 살랙더옹 비치 리조트.
여기가 살랙동 비치.
아, 여기 리조트야?
어, 저희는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주차비 이십 페소, 그리고 인당 오십 페소씩 해서 백이십 페소.
십 페소씩? 십? 십 페소야? 오십 페소? 오십 페소씩?
오십 페소씩.
아하, 오십 페소씩.
인당 오십 페소씩 이거 내고 입장료를 내고, 그다음에 여기가 입구입니다. 그 뒤에 오토바이 이렇게 바이크 주차를 해.
음, 여기서 entrance fee를 내고 바이크 주차비도 내고 들어가는 입구로 갑니다.
알아? 입장료가 원래 삼십 페소라고 알고 있었거든? 근데 오른 것 같지 않아?
아, 올랐네.
그지?
오를 수도 있지 뭐.
날 찍어주는 거야?
네.
와, 바다는 어떻게 할 거야? 들어갈 거야?
바다! 아, 근데, 어, 물벼룩 있을까봐.
상황 보고?
어, 다리가 후들거린다, 나.
이 상황 보고 바다, 바다 상황 보고. 우리가 지금 여기 비치에 오기 전에 그 동굴 투어를 하고 왔거든요.
지하철 타고.
어, 지하 동굴 투어를 했는데, Hi. Hello.
음.
근데 와, 들어가는데 십 분, 나오는데 십 분이었지.
응.
한 이, 삼십 분 동안 동굴 투어를 했는데 그냥 짧고 굵게 그냥 완전히.
어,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나 지금.
와, 끝내준다. 어? 야, 이렇게
너무 멋있다, 바다. 이야.
뭐 먹을래?
어? 카페 있다.
어?
Hi.
이따가
어?
와, 엄청 가야 돼.
와. 커피 먹고 싶다.
아, 여기 다른 여기 리조트인가?
응?
아, 여기 리조트네.
음.
들어오는 거야?
들어갈 수 있을까? 저거 entrance fee 냈잖아, 입장료. 아, 바다 보십시오, 바다. 근데 여기는 산호는 별로 없고 오늘 파도가 많네. 바다 들어가긴 힘들겠네요.
와, 나도 가고 싶다.
내가 보기에는 저쪽에서 저기 무슨 식당 같은 데도 있네.
아, 이쪽으로 가봐. 여기 한번 올라가.
거기가 아마 점핑대 아닐까?
아, 그러네.
와, 여기는 그냥 해수욕 하는 데네.
자, 여기 비치에 올라가면 점핑하는 데인지 일단 구경을 하러 왔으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야, 진짜 물도 괜찮은데?
와,
성게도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냥 해수욕하기 좋은 데인 것 같아, 여기는.
와, 아, 여기다, 여기.
아, 그러네.
어, 점핑하는 데야.
점핑하고 갈래, 너? 한 번만 뛰어라, 너.
아니, 뭐, 이때 아무것도 없는데 수영을 못하면 어떡해, 여기.
수영 못하나, 오빠?
아니, 저기서 나올 순 있지. 와, 끝내준다. 와. 그냥 너무 멋있는데?
근데 여기 어떻게 계산해?
예. 진짜 내가 무슨 말, 와, 여기서 점핑하는 데도 있다. 여기서 점핑하는 거 아니야? 부표가 다 있네. 아, 드론이 있으면.
오, 무서워. 여기는 물이 얕아서 안 돼.
와.
못 뛰어내렸구나. 오빠 가지 마.
드론을 찍고 있어.
야, 쟤는 어떻게 오리발도 없이 저기 잘 떠 있지? 얼굴 내밀고? 내야? 오! 아니, 아니 물이 여기 괜찮나?
난 못해.
야, 맨발로도 잘 떠 있는다. 할 수 있나? 아니, 쟤는 어떻게 저렇게 잘 떠 있어? 오! 내야? 우와. 야, 씨. 나도 뛸까?
뛰어. 여기까지 왔는데. 수영할 수 있냐 이거잖아. 수영 못하면 나도 못 구해.
못하는 게 아니라. 그래? 아, 여기로 내려가는 게 있네. 근데 일로 와봐. 같이 갈까?
어, 나 다리.
와, 여기, 여기, 은혜야, 여기가 제일 높은 점프대야. 와, 이렇게 두 군데가 있구나. 여기 높은데, 낮은데. 여기 이렇게 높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높고, 그 다음, 아까 저 아래쪽. 아니지. 오, 이쁘다. 저렇게 찍으니까. 진짜 끝내준다. 뛴다, 뛴다. 오! 와우. 와우. 와우.
괜찮아? 일로 와, 일로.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Run. 그래, run에서 뛰어. Left, left.
그냥 가다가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올- 언덕을 올라와 봤습니다. 경치. 우리가 지금 동쪽에서 놀다가 해 지는 서쪽을 보러 왔습니다. 아이씨, 소똥이 많네 여기. 아이씨, 잘못 왔구만. 아, 정상입니다 거의. 와, 저쪽이 서쪽 바다입니다. 해 지는 쪽. 야, 시키호르 섬의 시그니처죠.